애들이 안 보이네. 여기 있다. 이거 자기장 밖에 안 돼. 어. 어, 와, 세노 개피. 카타만 컷하고 가 터지겠다, 저
아빠요.
새끼나 터졌다. 이야, 나 근접무기 없는데 왜 그러세요? 아이세요. <laughs> 오, 건나무 있으시네. 오. 어, 어, 어. 이거.
어?
얘네 아직 다 안 내렸네. 내렸다 와서. 어, 위에서 온다. 으아.
걔 건나무 있어요. 아니 건나무란다. 킹 다크 있어요.
아, 이거 죽겠다. 아, 나 이거 죽는다. 그니까, 변신차가 왜 여기,
튀어 니게로.
어우, 깜짝아. 강아지가 왜 이렇게 소리쳐냐. 변신차 온다.
이거 하나 정도 있는데.
응? 뒤에.
이거 세노 이거 별 모양 이쁘당. 티콩.
별 모양.
現時点でおよそ半数の選手が生き残っているようです。みんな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いますね。
마법진. 도망쳐, 이콩, 이콩.
가 쫓아온다.
파밍 부족. 여기라도 털자.
얘 공이 안 떠. 발톱이 이렇게 딱 걸려가지고 고양이들은 그렇게 떼잖아. 얘는 그런 게 아니라서.
아, 리볼이라도 깨야 될 것 같은데.
手加減してやろうか。
응, 변신차만 한 개 있네. 보드는 세 개 다 떴어.
걸렸는데 그게 안 빼지니까
발리볼 깨자.
뺐겠지.
어?
내가 그런 거 잘 안 읽는다.
어, What the fuck? 설마 여길 뒤지고 가겠어? 야,
아, 미안하다.
공포 게임이야. 눈앞에 나타나면은 공포 게임.
춤이 하늘에다 한번 쏴보자. <laughs>
어?
혼돌, 혼돌.
이야, 이제 또, 그러면은 또 끝까지 들이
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하지.
하늘에다, 하늘에다. 에이, 한 대 정도는. <laughs>
<laughs> 숨이 간당간당하다가 이제 또,
미소 놀래?
오,
깜짝 놀랐네.
休む暇なんか与えるか。
점프 될까요? 오, 날아간다. 오, 저거 무슨, 저기, 아, 이 집 있는 쪽이구나. <laughs>
お知らせです。フィールド内に残っている選手がかなり少なくなってきました。大会は間もなく大詰めを迎えます。
아, 잠수들이,
오.
무섭지?
어?
너무 놀랬어. 어?
어, 여기 시체가,
이유 없이 안 보여.
어, 저기 메꾸파, 어, 그거, 이거.
안 와?
오리배 가자. 어? 사운드. 블레이드다. 그런 것 같은데요? 카타도 있는 것 같은데. 도망쳐! 도망쳐.
그냥 10,000원으로
어이, 여기 사람 있다. 세요.
아, 레알 까비.
아깝다, 고라니.
<laughs> 아, 개 아깝다, 진짜.
<laughs> 아까 고라니 할 수 있었.
광정구.
아, 딱 나와야지. 아.
아, 이걸 온다, 온다, 온다. 어.
맞다, 맞다, 맞다. 뭐야, 뺏어 타네?
<laughs> 어?
어? 남의 차를 뺏어가네, 저거. 들어올 줄 알았는데 뺏어가는 거야. 사람이다.
왔다, 왔다.
어?
두 명, 두 명, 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ほん の一握 りの 選手しか残って
옆에 이오리, 옆에 이오리 한 명 더 있어.
이오리, 이오리, 이오리.
いません。
오리, 오리, 오리.
さて、優勝トロフィーは誰の手に渡るのでしょうか。
쟤 상자 먹는다, 쟤 상자 먹는다.
이거 스타플 있었으면 좀 위험 있다. 쟤네들.
어, 오로라. 쟤 들어간 거 아니야?
뭐예요, 라라는. 오케이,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잘 가고. 아주 그냥.
내려와봐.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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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오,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멈춰.
하나 사진 거래.
쉣. 오, 아사 터트렸어. 어, 아사 터트리고 쟤 카타 안 와.
<laughs> 쟤도 뭐 뛰고 있. 어, 안 돼.
따따, 뭐야, 뭐야, 뭐, 카타 뭐가 터진 거야?
개핀데 저거 떠나간다.
아, 카타 두 개구나. 카타,
가지마, 가지마. 안 돼.
도망쳐.
왜 느긋하게 발레하면서 가?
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아서 온다, 아서 온다.
어? 얘 피 안 째고 왔는데? 피 채워요. 저속
어, 세노 하나 더 있다.
안 내려.
상대 말고 또 다른 세노 하나 또 있다.
이야, 3대 1대1. 와우. 보니, 왔다, 왔다, 왔다.
어, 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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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서. 아서 왔다, 왔다, 왔다. 아서 뒤에, 바로 뒤에, 아서 바로 뒤에.
어, 뒤에. 어? 이야, 질풍참 개 아프네. 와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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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으로 도망가. 도망쳐. 제가 먼저 죽으면 돼. 어, 죽었다.
어, 아, 어? 아니, 근데 히고폰이 죽은 게 아닌데. 아, 끝난 건가?
어우야. 아서 내렸다.
자, 내렸다.
잡으려고 들어온다.
아서 내렸다.
네, 잡으려고 들어온다.
어, 잡았어.
これからが最も緊張する時間
예.
<laughs>
帯ですね。
아싸.
現在残り3名です。
이야.
さすがのリコちゃんもドキドキしてきました。
이야, 그래도 한 명은 내려간다. 이야.